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지은입니다. 오늘은 제칠 대 영천시의회 전반기 의장으로 선출되신 권호락 의장님 모시고 앞으로의 의회 운영에 대한 계획과 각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칠 대 영천시의회 의장 권호락입니다. 무엇보다 지난 유월 사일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 엄중한 선택으로 우리 열두 명의 의원을 영천시 일꾼으로 선택하여 주신 시민 여러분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우리 영천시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칠 대 전반기 의장에 선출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영천시의회는 벅찬 기대와 희망 속에 십일만 시민의 염원을 담아 더욱 성숙한 지방자치의 발전과 미래를 향한 힘찬 항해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대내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영천시의회 이장이라는 무거운 중책을 맡게 되어 영광스러움에 앞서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며 시민 여러분의 성원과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 저희 모든 역량을 다해 의회 발전을 물론 시민 복지 정진과 한층 더 성숙된 영천시의회를 만들어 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먼저 시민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시의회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시의회의 중요 역할에는 조례의 재개정 및 폐지, 예산의 심의 확정 및 결산 승인, 행정사무 조사 감사 등이 있습니다. 불필요한 예산 낭비와 선심성 예산을 과감히 삭감하여 우리 시 재정의 건전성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행정사무, 조사, 감사, 시정질문 등을 통해 시정을 견제, 감시한 역할과 각종 민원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진행 중인 주요 사업에 대해서는 시민의 입장에서 목적과 추진 과정에서의 적정성을 면밀히 검토해 전시성 및 낭비성 사업이 아니라 진정으로 시민들을 위한 사업이 될 수 있도록 의회 역할을 더욱더 충실히 해 나가겠습니다.
네, 제육 대 영천시의회 부의장을 거쳐 이번 제칠 대 의장에 선출되셨는데요. 부의장으로 활동하시면서 좋았던 점이나 또 보완해야 할 점이 있었을 텐데 지난 육 대 의정 활동을 평가하신다면 어땠나요?
좋았던 점은 시민의 대변자이며 봉사자로서 열린 의정 구현과 합리적인 견제와 정책 대안 제시는 물론 지역 경제 활성화에 역점을 두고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발전을 위한 미래지향적인 의정활동을 추진함으로써 지방자치 발전의 튼튼한 토대를 구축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완해야 할 것으로는 시민들로부터 많은 건의사항과 의견 수렴을 통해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의정활동을 펼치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경주하였으나 시민들의 기대에 다소 미흡한 점이 있었지 않나 생각합니다. 제칠 대 의회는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과 시민과 함께하는 의정활동에 역점을 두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제 각종 시책과 사업 추진 등의 활발한 의정 활동을 펼쳐나가실 텐데요. 의장님의 정치 철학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본인의 의정활동의 철학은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열정을 다하여 의정활동에 임하는 것입니다. 또한 지방자치의 성숙과 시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 우리 의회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몇 가지 방향을 제시합니다. 첫째, 시민의 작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는 열린 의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어느 특정 지역이나 개인의 이해관계가 아닌 균형감을 가지고 시민생활 가까이에서 시민의 뜻을 대변하는 시민이 주인되는 의정활동을 펼쳐나가는 것입니다. 둘째는 생산적이고 능동적인 의정활동에 임해야 합니다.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닌 현대사회의 변화에 발맞춰 시민의 다양한 기대와 욕구를 발굴하여 시정에 반영할 수 있도록 집행부와 소통하고 협력하여 합리적인 견제를 통한 발전적 동반자 관계 정립에 힘쓰겠습니다. 셋째는 서민 경제를 살리고 소외된 이웃을 배려하는 따뜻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데 앞장서야 합니다. 시민들의 생활 수준이 많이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계속되는 경기 침체와 민생경제의 불안으로 우리 주위에는 아직도 어려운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더불어 소외된 이웃을 배려하고 서민 경제를 되살려 주민 생활의 안정을 도모해 나가겠습니다. 넷째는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으로 지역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짚어나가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발전적 성과를 이루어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발전의 이면에는 지역 간, 계층 간 불균형, 불필요한 예산의 낭비, 집단 민원의 발생과 갈등의 유발 등 문제점을 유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현장에서 확인하고 주민 의견 수렴을 통한 합의를 이끌어 시민 화합으로 지역 발전을 앞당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을 대표하는 대의기관으로서 역할을 다하여 시민의 소리를 바르게 전달하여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영천시의 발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임 약속드립니다.
네, 의장님 말씀대로 앞으로 현장 중심의 의정 활동으로 우리 지역사회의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실 텐데요. 제칠 대 의회 활동에서 의장님이 가장 역점을 두시는 의정 활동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집행기관과의 견제와 균형 그리고 감시도 중요하지만 합리적인 정책 대안 제시와 조율로 생산성과 능률성, 효율성을 높이는 데 주력할 것이며 시민을 대표하는 대의기관으로서의 역할을 다하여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우리 영천시의 발전을 위한 미래지향적인 의정활동을 추진함으로써 지방자치 발전의 튼튼한 토대를 구축하는 데 전력을 다할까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의장님이 생각하시는 현재 영천시가 당면한 최대 과제는 무엇이고 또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이나 계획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우리 시민들이 받고 있는 고통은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욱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의정활동의 최우선 과제를 지역경제 살리기로 정하고 집행부와 시민들의 힘을 모아 침체된 지역경제를 살리고 영천이 잘 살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더라도 먼저 나서서 실천할 것입니다. 그리고 심화된 양극화 현상을 조금이라도 해소하기 위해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보살피는 일에도 지속적인 관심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기반 시설 설치 사업도 보다 더 어려운 곳을 우선하여 실시하고 복지 예산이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지도와 감시의 손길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세상의 모든 일은 사람과 사람의 일이라고 생각되며 어떤 일이든 사람이 하는 일이기에 열심히 하면 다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실천하고자 하는 바를 전체 위원들과 합심하여 추진한다면 머지않은 장래에 그 결실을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모두가 잘 사는 영천을 만들겠다고 하셨는데요. 이러한 많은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앞으로 영천시의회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 계획이신가요?
의회가 시민들로부터 존경받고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난 육사 지방선거에서 나타난 민의의 소재들을 잘 파악하여 의원들에게 주어진 책무인 입법활동, 집행부, 집행부 통제, 주민대표 기능 등을 활발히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제칠 대 의회에서는 무엇보다도 의원들의 원만한 의정활동이 이루어지도록 항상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 의정운영에 중점을 두고 많은 대화를 통하여 시민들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더 높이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의회 정치라는 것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경제가 선택과 집중의 문제라면 정치는 소통과 타협의 문제입니다. 끊임없이 관내 기관단체, 시민사회단체 등과의 소통을 통하여 모두가 수긍하는 원만한 타협을 찾기 위해 아무리 시간이 많이 걸리고 불편하더라도 바른 길로 나아가겠다는 것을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네, 새로 짓고 있는 의회 건물이 이제 곧 완공되는데요. 언제부터 새로운 건물에서 업무가 시작되나요?
예, 완공은 이천십오 년 일월에 완공됩니다. 하지만 우리 의회가 지금까지 단독 건물이 없고 집행부에 예, 더부살이를 해왔습니다. 그래 우리 영천시의 시민들의 숙원이던 의회 건물이 내년 일월에 완공됨으로써 더욱더 의회가 한층 더 한 단계 시민들과 가까이 할 수 있고 더욱 열린 의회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네, 새로운 건물에서 이제 더욱더 시민들을 위한 의정활동을 펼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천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 저는 앞으로 제칠 대 의회 전반기 의장으로 임기 이 년 동안 우리 의회에 부여된 책임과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여 지역 발전과 더불어 시민 행복 시대를 앞당길 수 있도록 집행부는 물론 열두 분의 의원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힘과 지혜를 모으며 뜨거운 열정과 적극적인 봉사 자세로 무엇이 진정으로 시민을 위한 일인가에 대해 진지하고 고심하고 연구하는 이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의회 활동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 의원들이 잘하는 일에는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를, 잘못한 일에는 기탄 없는 질책을 하여 주시면 이를 겸허히 받아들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에게 신뢰받는 의회, 사랑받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영천 시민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영천시의회를 잘 이끌어 가셔서 우리 영천시의 발전을 위해 더욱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의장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